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비율이 사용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비율에 대해서 배웠죠? 교과서 팔십 쪽과 팔십일 쪽의 문제들을 푸는 건데 여러분들이 비율에 대해서 알고 있으니까 동영상을 멈추고 먼저 팔십 쪽과 팔십일 쪽을 푼 후에 어, 풀이 과정을 선생님과 함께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동영상 잠시 멈추고 여러분은 문제를 풀고 나서 동영상 보세요. 일 번입니다. 고속철도를 타고 두 시간 동안 서울에서 광주까지 약 삼백 킬로미터를 갔습니다. 고속철도가 서울에서 광주까지 갈, 가는데 걸린 시간에 대한 간 거리의 비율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기준량이 뭐예요? 걸린 시간이죠. 비교하는 양은 거리예요. 자, 먼저 얘를 비로 나타내면 몇 대 몇이라고 나타낼 수 있어? 그러면 삼백 대 이라고 나타낼 수 있네요. 자, 그럼 이걸 비율로 나타내니까 비율로 나타내는 방법은 분수로 나타낼 수도 있고 소수로 나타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얘를 그대로 위로 올리니까 이분의 삼백이라고 나타낼 수 있어요. 얘는 약분이 되네. 백오십. 이게 비율이 되네요. 자, 그러면 이 뜻은 뭐가 될까요? 한 시간에 백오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는 뜻이네. 소수로 나타내도 백오십이 되네요. 소수점 밑에 숫자가 없으니까. 자, 일 번의 정답은 백오십입니다. 비율이. 자, 그럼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 서울과 강원도의 인구와 넓이를 조사, 조사한 표입니다. 두 지역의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을 비교해 봅시다. 두 지역의 넓이에 대한 인구의, 인구의 비율이라고 했으니까 기준량이 지역의 넓이, 인구가 비교하는 양이 되네요. 자, 여러분 이거는 계산기 표시가 있죠? 여러분 집에 있는 계산기를 사용해도 되고 컴퓨터 계산기를 사용해도 되고 핸드폰, 태블릿 계산기를 사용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비율, 먼저 어떻게 뭐 나누기 뭐를 해야 할지 여러분들 계산을 하기 전에 비부터 생각을 해봐야 될 거예요. 기준량이 두 지역의 넓이라고 그랬어요. 서울 넓이, 기준량이 넓이고 비교하는 양, 인구, 수가 비교하는 양이에요. 그래서 서울은 비로 나타내면 구백팔십오만 칠천 대 육백오가 되겠고요. 강원도는 백오십오만 대 만 육천팔백칠십오가 될 거예요. 자, 이거를 비율로 나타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요게 그대로 올라가죠. 자, 얘는 구백팔십오만 칠천 나누기 육백오가 되겠고 강원도는 백오십오만 나누기 만 육천팔백칠십오가 될 거예요. 자, 비율 어떻게 되나요? 얘는 계산을 하면 만 육천이백구십삼이 되고요. 얘는 계산을 하면 구십이가 됩니다. 요거 소수점 뭐 점 오 나오는데 그건 선생님 생략을 한 거예요. 자, 그럼 인구가 밀집된 곳은 어딥니까? 자, 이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어떻게 될, 되는 거야? 인구가 밀집해 있다는 소리네. 넓이는 좁고 사는 사람은 많고. 그러면 더 밀집한 곳은 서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이에요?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이 어떻다? 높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삼 번입니다. 교실의 벽을 꾸미기 위해 흰색 물감과 검은색 물감을 섞어 물감을 만들었습니다. 회색 물감을 만들었대요. 지혜는 흰색 이백 밀리리터에 검은색 육 밀리리터, 슬기는 흰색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검은색 십 밀리리터를 섞었대요. 누가 만든 회색 물감이 더 어두운지 비교해 봅시다. 자, 이거는 흰색 물감에 대한 검은색 물감을 비, 비로 나타내면 되겠지. 흰색 물감을 기준량, 검은색 물감을 비교하는 양으로 나타내면 될 거예요. 자, 이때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흰색 물감에 대한 검은색 물감이 많은 거니까 회색이 어떻다? 더 진하겠죠. 자, 그러면 지혜가 만든 회색 물감을 분수로 나타내면, 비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 육 대 이백이고 슬기는 십 대 이백오십이란 말이야. 자, 요거 물감의 양 비율 어떻게 돼? 흰색 물감에 대한 검은색 물감의 양이니까 이백분의 육이 되겠고요. 슬기는 흰색 물감 양에 대한 검은색 물감 양이니까 이백오십분의 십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이걸 먼저 약분을 해봐야겠네. 자, 얘를 약분을 하면 어떻게 될까? 얘는 백분의 삼이고 소수로 나타내면 영 점 영삼. 자, 얘는 어떻게 될까? 이십오분의 일이고 소수로 나타내면 영 점 영사. 얘들아, 그럼 어떤 누가 만든 회색 물감이 더 어두울까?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검정 물감이 더 많이 들어간 거니까 진하겠지. 자, 누구야? 그렇지. 슬기. 왜 그렇게 생각해요? 흰색 물감에 대한 검은색 물감 양의 비율이 어떻다? 더 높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이해 갔나요? 여러분, 주변에서 비율이 사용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야구도 여러분들 타율 알죠? 타율. 어, 타율이 뭐야? 남자친구들은 잘 알 텐데. 몇 번 타석에 들어와서 몇 번을 쳤냐가 타율이에요. 그것도 비율로 나타낸 거고요. 또 지도에 보면 몇 대 몇 지도, 실제 거리를 몇 분의 몇으로 줄인 거다라는 그 비율도 있고요. 소금물, 우리 과학 시간에 하는 것도 농도라는 게 나와요. 소금물의 진하기가 그 농도인데요. 소금물의 진하기도 비율로 나타냅니다. 이렇게 비율로 나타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실생활에 많이 쓰인단 말이야. 여러분들 이번 단원 수학 육 학년 들어와서 배운 것 중에 실생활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게 비와 비율이에요. 어, 비와 비율을 할 수 있으려면 분수의 나눗셈하고 소수의 나눗셈을 할 수 있어야 또 비와 비율을 할 수가 있어. 어, 여러분들 수학 어느 한 부분이라도 여러분이 놓치고 가면 어려운 것들이 생기고 못하는 것들이 생기게 돼요. 여러분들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푼 게 어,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고 분수를 또 소수로 바꾸고 소수를 분수로 바꾸고 이런 것들이 어렵고 힘든 친구들이 있다면 선생님이 올렸던 동영상 분수의 나눗셈이나 소수의 나눗셈을 다시 보고 공부를 꼭 할 수 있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엔 이 비율을 백분율로 나타낼 거야. 여러분 몇 퍼센트 몇 퍼센트 배웠었죠? 많이 봤었죠? 배운 게 아니라 그게 이 비율을 통해서 나온 거거든. 그 백분율은 어떻게 나타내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수학 익힘책 오십사 쪽과 오십오 쪽을 숙제로 하고 채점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